와, 좋다. 와, 너무 시원해. 아, 너무 좋다. 그치?
응.
올라오기 잘했지?
아, 저거 여기서 찍으니까 이렇게 나오는구만.
어?
그제?
어, 예쁘다.
너무 가팔라요. 와, 이래 가팔를 수가 있나.
어, 애들이 잘 올라오네.
너네 하나도 안 힘들어하냐?
와, 가만.
너무 멋지다, 그치?
자기야, 잘 보고 내려가. 카메라 때문에 잘 못 보지 말고.
손이 뜨고
그치, 이게 달아 있으니까.
익는 것 같아. 와, 여기가 문제구만.
옆으로 가, 자기야. 옆으로. 어? 옆으로 내려가라고, 옆으로.
알았다고 내려와.
아, 나 걱정하지 마. 옆으로 해서 가라고. 저기 이렇게 가라고, 이렇게.
알아.
야, 말 좀 들어, 말 좀.
<laughs> 다 내려왔어. 어휴, 가팔로.
근데 벌레가 없어서 좋다. 어? 바닷바람에 벌레가 살 수가 없나?
그렇지. 다 내려왔어요. 와, 끔찍하네. 계단이 어마어마해요.
이게 계단 끝이야?
어. 아휴.
다리가 후덜덜.
어휴.
나이고 나이고 사람이 많다.
아휴, 아휴, 아휴.
안 가심?
그,
가심?
아, 예. <laughs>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돼. 이게 미끄러워서 자갈이 주저앉아 버려, 잘못하면.
어우, 뜨거워.
뭘 계단이 또 있구만.
응? 와, 여기는 아주 후끈후끈하네.
그래. 위에하고 공기가 다르네.
어휴.
아이고. 어, 무릎 다 나가겠다.
어?
무릎 다 나가겠어.
누가 니?
어. 안 그래도 거의 나갔는데.
그 원장 보고 보충해달라 그래.
어?
원장 보고 보충해달라 그래.
우리 원장이 보충해준다. 그래도 싫어, 나는.
혹시 정상까지 얼마나 걸려요?
한참, 한참 가셔야 되는데.
한 삼십 분 걸려. 더 걸려, 더 걸려요?
아니, 아니, 그렇게는 안 걸려요.
아니, 그렇게는 안 걸리는데 가팔라요, 올라가는 데가.
어. 좀 계단이 가파른데 꼭 가보셔야 돼.
계속 이런 식으로.
아, 가야 돼요?
아, 진짜 좋아요.
어, 가보셔.
예.
삼십 분까지는 안 걸려요?
삼십 분 안 걸려요.
안 걸려요?
한 십오 분?
아, 십오 분?
어.
감사합니다.
네, 꼭 가보셔야 돼. 포기하지 마세요.
가자.
손 잡아달라 그러세요. <laughs> 업어달라 그래. <laughs>
저 아무래도 저기 저 무슨 저거 무서워서 못 올라갈 거야.
너무 여리여리해 보여.
어휴,
왜 이래? 어? 그렇게 비실거려갖고 어떡해.
어휴.